안녕하십니까, HL4CVG입니다. 오늘은 안오미 폰 택배 서비스 되겠습니다. 폰은 삼성 갤럭시 S20 폰 5G입니다. 그러면 폰을 부팅을 시켜서 안오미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USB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USB 포트에 꽂아주시고, 케이블 반대쪽은 지금 부팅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S20 폰 5G 폰 충전 단자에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꼽아주시면 안되고, 폰 홈 화면 아래 Screen to Auto super user 권한이 허용됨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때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만 이렇게 저와 같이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나타났죠? 이때 삽입해 줍니다. 그러면은 인포테인먼트에서 키패드 살상은 저희 차량에만 나오는 거고요. 잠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프로젝션 기기 사용 프라이버시 동의 계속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이렇게 시작이 되겠습니다. 왼쪽에는 지금 카카오 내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검정 화면으로 나왔습니다. 로그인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오른쪽에는 음성을 담당하는 분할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카카오 내비 지도 화면이 나타나야 됩니다. 근데 안 나타나죠? 로그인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여기 점 9개 안드로이드 오토 메인 메뉴로 진입하는 큐브 버튼입니다. 이 화면이 안드로이드 오토 메인 메뉴 화면에 나타나는 아이콘들이 되겠습니다. 모든 차량용 웹, 그러면은 지도가 이렇게 나타나고요. 구글에 관련된 버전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버전은 13.3.644 654 릴리즈 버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NRMM 어플리케이션 버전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카스트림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트워크가 연결 안 돼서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부산이라 좋다. DIT라 더 좋다. Best of best DIT 동의과학대학교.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어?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다 좋은가요? 여기서 살고 싶어요. 집에는 안 보내주겠지요?
집에 가고 싶어?
가라면 가는데 훈련을 실전처럼 해본다고 했어요.
부모님은 지금 너 어디 있는지 알아?
1월 3일날 나와서 옆에 동료들이 죽는 것을 보고 거기 방공호에 숨어 있다가 1월 5일날 부상당하고 그다음에
지금 여기가 어딘지 알아? 넌 지금 우크라이나에 있어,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상대로 싸우는 거 알고 있었지? 몰랐어? 그러면 여기 지휘관들 모자는 뭐라고 그랬어? 누구랑 싸운다고 했어?
훈련을 실전처럼 해본다고 했어요.
북한의 가족들이 없어? 있어? 부모님은 지금 너 어디 있는지 알아? 그러면 전선에는 1월 그 3일부터만 있었던 거야?
여행 가는 비행기에서 승무원인 친누나를 만났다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친누나는 촬영 중인 남동생을 보자마자 주먹을 불끈 쥐며 마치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듯 무언의 경고를 내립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절대 놓칠 순 없던 남동생은 기어코 한마디를 뱉습니다.
여기 앉으세요.
뭐 하시죠?
빨리 앉으세요.
친누나가 분노로 눈이 시뻘개진 것을 본 남동생은 조용히 자리에 앉기로 합니다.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의 반응도 매우 재밌습니다.
카스트림 이상 없이 잘 실행되었고요. 카튜브 confirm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하려 했던 서류 뭉치를 가로채 다시 집어던지기도 했습니다. 차 교수는 경호처 직원들을 향해 무기를 절대로 써서는 안 된다고 호소했습니다. 사전에 무기 사용 지침이 내려온 상황에서 작전이 진행된다면 가담한 경호처 직원 모두가 공범으로 엮인다는 겁니다.
총기를 단체로 사용하라는 지시를 받고 그에
카튜브도 이상 없이 실행되었고요. 페르마타 FX 밀러, 페르마타 밀러 똑같은 미러링 프로그램입니다. 페르마타 FX 밀러, 페르마타 밀러는요. WebView Auto, 유튜브 웹브라우저 실행하는 어플리케이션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넘기는데 저런 아까.
경호처장 직무대행을 맡은 김성훈 차장이 오늘 아침 경호처 간부들에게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하달했습니다.
유튜브 오토, 이것도 같습니다. 유튜브하고 어플리케이션,
책은.
유튜브하고 웹브라우저 동작이 가능합니다.
자네가 손님들을 맡아주게.
Screen to Auto.
바로 저희 용천루의 가르.
20秒。
今マジかよ。
넷플릭스가 업데이트 되면은 영상이 안 나오고 음성만 나옵니다. 그럴 때는 넷플릭스 설치된 버전을 삭제해 주시고 이 어플리케이션 파일로 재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안오미 폰 택배 서비스 삼성 갤럭시 S20 폰 5G입니다. 다음 버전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